근데 오, <laughs> 아, 이 차 뭐야? 이 차는 또 여기 왜 있어? 아, 이 차 뭐야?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. <laughs> 여러분, 갑자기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. 외관 리뷰, 디자인 리뷰. 갑자기 너는 잔인하게 꼭 내 눈앞에 이거를 갖다 놔야겠냐? 그리고 여기서 리뷰를 지금 하라고 합니다. 지금 눈에 보이자마자 하필이면은 m8 그란쿠페 컴피티션을 제 눈앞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제 차는 840D입니다. 그란쿠페고요. 이 차는 m8 그란쿠페 컴피티션이라는 차량입니다. 그렇게 제 차랑 그렇게 많이 다르지는 않아요. 이렇게 그냥 싹 보면 다르지 않습니다. 아, 색깔만 좀 다른 차구나. 도로에서 보면은 그렇게 많이 다를 것 같이 전혀 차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, 이거 저건 파란 차, 저건 빨간 차, 그렇지? 제 차는 파란 차, 이건 빨간 차, 뭐 이렇게 보고 그냥 쑥 날 것 같은데 달리기 시작하면 얘네는 무라랑 가고 제 차는 오로롱 가겠죠. 어느 부분이 다른지 제가 설명 아주 간략하게, 제가 지금 배가 굉장히 많이 고프거든요. 아주 간략하게 설명하고 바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대충 할 거예요, 오늘은. 일단은 앞에 딱 보면 라이트는 똑같습니다. 기존 모델하고 가운데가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, 뭐 이렇게 다른 게 없네요. 그렇죠? 여기 앞부분도 그렇게 많이 다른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범퍼 하단 부분에 제 차를 이제 기본형 모델이라고 할게요. 840D와는 좀 다르게 밑에 약간 좀 뭐 하나가 좀 더 덧대어져 있죠. 이렇게 에어댄 같은 것들이 하나 좀 들어가 있고 범퍼 형상이 좀 다르고요. 일단 m8 컴페티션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릴이 뚫려 있어요. 어떤 요거 액티브 어쩌고 에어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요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놈들인데 얘는 열렸다 닫혔다 할 필요가 없죠. 왜? 얘는 무조건 식혀야 되는 놈이니까, 상시 바람이 들어가 줘야 되는 놈이니까 뚫려 있습니다. 뚫려 있는 게 조금 더 과격해 보이기는 하는데 뭐 이뻐요. 뭐 m8 배지 딱 붙어 있고 또 m8 배지가 블랙으로도 되어져 있네. 이쁜데 요거 사서 제 차에다가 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이식, 제 차에다가 이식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. 물론 욕먹겠지만 뭐 그런 짓은 안 할 것 같긴 하지만. 야, 이거 카본 아니네. 이거 그냥 하이 글로시네. 카본이 없네. 아, 난 또 카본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면은 전에 M8 쿠페처럼 카본 들어가 있으면 가슴이 아플 뻔했잖아. 카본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냥 기본형입니다. 그 다음에 사이드로 딱 오면은 일단 휠이 과격하네요. 와, 휠이 많이 과격합니다. 제 거는 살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렇게 5 포크로 되어져 있는 것에서 조금 더 진화된 모습인데, 얘는 뭐 되게 많은 살들이 있네요. 조금 부럽습니다. 이 부분은. 휠은 뭐 바꿀 수 있는 부분이니까. 인치는 20인치 제 차와 똑같습니다. 그렇죠? <laughs> 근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디스크와 디스크 로터가 조금 다르군요. 네, 이제 세라믹이라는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. 세라믹이라고. 뭐 이렇게 제 거는 그냥 뭐 스틸인데, 뭐 세라믹하고 스틸하고 이렇게 뭐 브레이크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. 서킷에 오지 않는 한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크기나 뭐 이런 건 다르지 않는데 세라믹 들어가 있다라는 거, 그죠? 세라믹, 좋네요. 비싸 보입니다. 네. 그리고 타이어가 제 거는 미쉐린에 그냥 PS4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것은 PS4S가 들어가 있습니다. 조금 더 상급. 제가 PS4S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또 이제 또 미쉐린이 저희 스폰 아니겠습니까? 미쉐린 타이어는 웬만한 것들은 다 서킷에서 극한까지 몰아보긴 했는데, PS4S는 제가 지금 R8에다가 1년 반 전에 끼고 계속해서 쓰고 있거든요. 쫀쫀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되게 오래 씁니다. 그래서 PS4S 웬만해서 한 350마력 이상 되는 차량들한테는 일상주행이나 서킷 주행이나 여러 가지 스포츠 주행에서 다 맞는 게 PS4S 같아요. 자, 옆면은 일단은 첫 번째 보면은 옆에 부분에 M8이라고 빡 배지가 딱 붙어 있는 요거 에어 인테이크 진짜 뚫려 있는 건가요? <laughs> 요거 가라네. 야, 요거 막혀 있다. 요거 막혀 있다고. 난 뚫려 있는 줄 알았지. 여러분, 요거는 그냥 모형입니다. 요거 손가락 제가 넣어봤거든요. 예, 눈으로 봐도 막혀 있습니다. 에이, 이런 짓을 하다니 별로 안 부럽습니다. 요거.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. 물론 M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포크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져 있는 그 부분이긴 하지만, 그렇게 형상이 좀 다르긴 하지만 카본이 아니네요. 하이 글로시입니다. 제 차는 카본입니다. 이건 하이 글로시, 제 차는 카본, 제 차는 카본. 그래서 카본 사이드 미러가 아닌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네요. 아주 큰 단점입니다. 야, 요즘 나오는 M이 사이드 미러가 이 카본이 아니라는 게 말이 되나요? 박 감독, 너 차는 카본이니 사이드 미러가? 카본이지. 그래, M이면 카본이어야 되지. 아, 이거 진짜 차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 같아. 내 차보다 좋지 않아. 그 다음에 옆면을 보시면 당연히 그랑쿠페답게 문짝이 하나, 둘, 두 가지입니다. 소프트 클로징 같은 거 있나요?
없다. 어? 8 시리즈의 노멀 모델은 있거든요. 아, 일단 키가 없어서 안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소프트 클로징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요거 뭐 옵션표 찾아봐야 되는데 만일에 안 되면 요것도 제 차에 비해서 큰 단점. 아, 정신승리하고 있어. 정말. 그리고 지금 제가 뒷부분에 지금 뭐 휠 타이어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 여기 휀다 라인을 보시면 사실은 3 시리즈나 뭐 M5나 5 시리즈 같은 M5, 3 시리즈는 이제 M3나 M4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. 4 시리즈와 이제 M4가 있을 것이고 3 시리즈를 베이스로 만든 M3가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휀다 라인이 기본형들보다는 좀 더 빠방하게 나와 있는 것들이 보통 M이거든요. 조금 더 자세도 낮고 서스펜션도 다르고 그럴 텐데, 서스펜션은 물론 다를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이 휀다 라인 부분이 그냥 일반적인 기본형 8 시리즈 840i나 840d 같은 그거와는 다르지 않습니다. 여기서 떨어지는 이 부분 자체가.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 모델의 뭐 서스펜션이나 휠 바퀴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만 좀 다르다라고 보면 되겠고, 얘는 좀 더 고급인가 보죠. 여기 이렇게 고무같이 덧대가지고 흙받이 같은 거 좀 만들어 놨네요. 요거 센터에서 사서 제 차 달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주유는 무연 휘발유만 주의하시오. 옥탄가 95 이상이니까 고급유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M8 컴피티션 그란쿠페 뒷모습입니다. 8 시리즈와 그렇게 다르지는 않고, 아니요, 뭐 거의 같습니다. 뭐만 다르냐면 위에 있는 요 스포일러가 추가된 거, 아랫부분에 범퍼가 여기까지는 동일한데 여기 밑에 있는 디퓨저 부분이 좀 다르다라는 거, 그리고 똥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배기구가 팁이 네 가지로 되어져 있다라는 거. 사실 뭐 여기까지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요 밑에 있는 스포일러 부분만 뭐 이식이 기본형에다가 가능하기는 하겠지만, 제가 또 한 가지 또 굉장히 아쉬운 건 여기 있는 이 스포일러와 밑에 있는 요게 또 계속 하이 글로시예요. 그럼 지금 이 차는 외장에 카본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네? 앞에 부분도 아까 없었죠. 그럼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, 그냥 M8 그란쿠페 말고 M8 쿠페는 사실 요 부분이 카본으로 되어진 모델이 서져 있었는데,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이 모델은 여기가 지금 요거랑 요거랑 카본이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, 아, 이거 카본 가져왔어야지. 아, 이러니까 내 차랑 너무 똑같잖아. 물론 여기 배지는 M8 컴페티션. 배지는 바꾸면 됩니다. 그죠? 배지는 바꾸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런 짓을 저는 하지는 않습니다. 뒤에 부분이 크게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.
사실 제가 8 시리즈를 지금 8개월 가까이 타고 있는데 뭐 요런 거 요런 거 추가되는 부분 말고는 외형적으로 아주 크게 다른 부분을 잘 못 느끼긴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제 카메라로 나올지 아닌지 좀 모르겠지만 저기 지붕이 통째로 풀 카본이네요. 역시 M답게 위에가 통째로 풀 카본입니다. 저건 좀 부럽네. 하지만 잘 안 보인다라는 거, 빨리 계속 정신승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 정신승리의 여세를 몰아서 실내로 가봅니다. M8 그란쿠페 실내입니다. 제가 여기 계속 앉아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. 그냥 느낌상 그렇다는 얘기예요. 오늘 제가 8 시리즈를 타고 왔는데 제 8 시리즈를 탈 때와 여기 지금 M8을 탈 때 딱 안으로 실내로 들어왔는데 뭐 다른 게 거의 안 보입니다. 첫 번째 다른 거, 뭐 다른 거 굳이 꼽자면, 굳이 다른 거를 꼽자면 첫 번째 핸들에서 요거 M1, M2 버튼 있다라는 거. 그거 말고는 여기 이거 너무 똑같다. 지금 너무 똑같은데 이거? 사실 약간 좀 M을 사시는 분들은 여기 좀 불만일 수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M 스포츠 패키지 뭐 이런 것들과 핸들이 너무나 동일해 가지고, 왜 저희 벤츠 보면은 그래도 AMG들은 막 여기 카본 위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잘려 있고 막 스티치도 다르고 여기 막 AMG 막 있고 막 여기도 이제 막 색깔도 다르고 막 이러잖아요. 핸들에서 딱 보여주는데 얘는 기본형 모델과 거의 똑같습니다. 뭐 그만큼 기본형 8 시리즈 자체가 워낙에 완전 풀옵션으로 나왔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기도 한데 거의 다르지 않네요. 두 번째 다른 거는 제 거는 크리스탈 기어봉, 이거는 그냥 가죽 기어봉. 야, 크리스탈 기어봉이 더 좋은 거 아니냐? 불까지 들어오는 안에 828888에서 8이 8개 새겨 있는 그 크리스탈 스와로브스키에서 그 디자인한 그 기어봉을 딱 뽑아서 어떤 게 더 나아 그러면 크리스탈 기어봉이 더 나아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. 그쵸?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는 게 아니라 이건 불호. 아싸, 단점 찾았다. <laughs> 스타트 버튼이 빨간색으로 돼 있네요. 아, 이건 좀 매력적이다. 아, 아니. 아, 자, 이 스타트 버튼 빨간색인 거 뭐 상관없습니다. 제 거는 크리스탈로 기어, 이거 스타트 버튼 돼 있고 안에 불도 딱 하고 들어옵니다. 되게 멋있어요. 그죠? 아, 여기 M 모드하고 배기 옵션도 여기 따로 있네. 그래서 배기를 열고 닫고 하는 게 있겠고, 지금 여기는 키가 없어서 앞에 디스플레이 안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이제 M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안에 있는 저 창이 조금 다릅니다. M 같은 거 좀 씻겨 있거나 M 모드 같은 게 하나 더 추가가 됐겠죠. 그거 말고는 사실 되게 많이 동일한데, 진짜 뭐 앞에 요런 부분도 하이 글로시로 돼 있네. 여기도 카본이 아니네. 이 차는 카본을 일부러 뺐나?
너무하다. 네. 그 다음에 여기 M8 컴페티션 써 있는 거 뭐 요 부분도 사실은 요 배지 아니면 너무 똑같아서 사실 말할 게 거의 없는데, 진짜 제일 다른 건 뭔지 아세요? 시트예요. 일단 가죽은 같은 가죽이에요. 완전히 동일한 가죽인데 형상 자체가 뭐 일단은 뭐 목 뒷부분에 M8이라고 불 들어오겠죠. 그 다음에 뭐 이게 일단 자체가 옆에 럼보 시트가 그냥 옆구리를 딱 잡아줄 것 같이 생긴 데다가 약간 투톤으로 좀 되어져 있고, 가운데 이렇게 막 퀄팅 돼 있고 막 이렇게 총총총총 구멍 뚫려 있고 막 이런 부분이 좀 더 디테일하면서 M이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, M5에도 요와 비슷한 시트를 본 것 같은데 거의 유사한 그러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센터 콘솔 똑같고요. 글러브 박스 똑같고요. 그 외에는 너무 동일합니다. 썬루프가 없겠죠. 당연히 위에 풀 카본, 통 카본으로 만들었으니까. 그래서 썬루프나 썬루프 버튼은 없네요. 그러고 보니까 없고, 나머지는 뭐 동일한데 엔진은 완전 다르겠죠. 엔진은 뭐 8기통에 우락, 이건 뭐 말도 못하는 엔진이 들어가 있을 거고, 사실 M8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서킷에서 한번 또 시승을 해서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. 누구보다 잘하지 않겠습니까? 8 시리즈를 그렇게 오래 탔기 때문에, 몸에 배어있는 럭스기 때문에 8 시리즈의 M을 모으면 정말 어느 정도의 성능이다, 일반 그 8 시리즈와는 완전 다른 차가 될 것이다, 이 시동 버튼을 딱 누르면 완전 다른 차가 될 것이다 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곧 8 시리즈에 대한 리뷰도 만들려고 합니다. 이왕이면 서킷에서, 이왕이면 여기 드라이빙 센터에서. 또 드라이빙 센터에서도 저희 촬영하라고 또 협찬을 언제든지 해준다라고 담당자분께서 또 말씀해 주셔가지고 뭐 언제든지 시승 가능하다, 촬영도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겉모습과 이렇게 안에 있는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상대가 안 돼요. 저 앞에 있는 저 엔진룸 안에 있는 저 엔진, 그 다음에 뭐 powertrain, 구동계통, 이건 그냥 완전 다른 나라, 다른 세상 차이기 때문에 키를 갖고 여기는 시동을 딱 누르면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. 아씨, 아유, 몰라. 리뷰 여기서 끝.